안녕하세요. 유별난 오늘입니다. 오늘은 혼밥하면서 정말 눈물 날 정도로 감동적인 식사를 했는데요. 바로 만나보실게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맛집인데 혼밥도 된다고 하는 데가 있어서 들렀습니다. 혼자 왔는데도 제일 좋은 자리를 주시고 무엇보다 양을 엄청 주시는 거예요. 어? 사장님, 저 1인분만 시켰는데요. 이건 2인분 같아요.
우린 2인분 같은 1인분 드려요잉. 많이 먹어요잉.
이거 다 먹으려면 한참 걸릴 텐데 살짝 걱정되더라고요. 좀 이따 점심에 사람들 많이 오죠? 언제까지 먹으면 돼요?
뭔 소리여. 우린 시간 무한정이요. 들어오면서 식당 간판을 못 본 거 같네. 천천히 드세요잉. 그리고 여기 게장 더 있으니까 먹어요잉. 서비스요잉.
잠시만요. 들어온 지 20분밖에 안 됐는데 서비스를. 저 10시 41분에 들어왔거든요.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. 손까지 떨 정도로 감동이었어요. 저 계산할게요. 너무 많이 주셔서 2인분으로 계산해 주세요.
나도요. 나도.
결국 1인분 카드 결제했습니다. 계속 말리셔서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. 정말 많이 파셨으면 좋겠어요.